아파트 거래 관련 최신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매의 눈입니다. 경기도 분당 지역 아파트 대상으로 최근 거래된 실거래 건수 중 최고가 대비 하락률 상위 아파트 리스트를 알려드립니다. 거래 내역은 실제 거래된 내역을 기준으로 하였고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 하락률 24위 분당구 이매동에 위치하고 있는 이매금강 21층 31평으로 25년 1월 12.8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7월 최고가 14.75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12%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23위 분당구 백현동에 위치하고 있는 더 SHARP 판교 퍼스트파크 19층 34평으로 25년 1월 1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6월 최고가 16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12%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22위 분당구 정자동에 위치하고 있는 한솔 2단지 LG 1층 49평으로 25년 1월 14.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8월 최고가 16.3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12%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21위 분당구 정자동에 위치하고 있는 분당 더샵 스타파크 23층 46평으로 24년 12월 15.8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9월 최고가 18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12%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22 분당구 삼평동에 위치하고 있는 보뜰 9단 지금 호어울림 7층 44평으로 25년 1월 23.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6월 최고가 26.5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12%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19위 분당구 정자동에 위치하고 있는 정든한진 7차 12층 27평으로 25년 1월 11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6월 최고가 12.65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13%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18위 분당구 운중동에 위치하고 있는 산운 8단지 사랑으로 3층 23평으로 25년 1월 10.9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7월 최고가 12.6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13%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17위 분당구 이매동에 위치하고 있는 아름마을 3호 13층 37평으로 25년 1월 14.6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9월 최고가 16.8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13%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16위 분당구 판교동에 위치하고 있는 판교원 9단지 한림프레버 2층 35평으로 24년 12월 13.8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10월 최고가 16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13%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15위 분당구 삼평동에 위치하고 있는 보뜰 9단 지금 호어울림 4층 44평으로 25년 1월 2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6월 최고가 26.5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13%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14위 분당구 이매동에 위치하고 있는 아름 5단지 풍림 11층 29평으로 24년 12월 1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2년 5월 최고가 16.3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14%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13위 분당구 서현동에 위치하고 있는 시범한양 1층 34평으로 25년 1월 13.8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2년 4월 최고가 16.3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15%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12위 분당구 운중동에 위치하고 있는 산운 13단지 대시양 8층 38평으로 24년 12월 13.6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10월 최고가 16.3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16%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11위 분당구 정자동에 위치하고 있는 분당 더샵 스타파크 33층 46평으로 25년 1월 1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9월 최고가 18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16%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12 분당구 야탑동에 위치하고 있는 장미 8단지 현대 15층 31평으로 25년 1월 10.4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8월 최고가 12.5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16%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9위 분당구 운중동에 위치하고 있는 산운 9단지 노블랜드 2층 24평으로 25년 1월 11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9월 최고가 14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21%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8위 분당구 정자동에 위치하고 있는 정든동아 2단지 15층 20평으로 25년 1월 6.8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8월 최고가 8.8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22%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7위 분당구 이매동에 위치하고 있는 아름 4단지 두산 3호 3층 47평으로 24년 12월 14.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10월 최고가 18.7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22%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6위 분당구 정자동에 위치하고 있는 정든한진 7차 1층 20평으로 25년 1월 7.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3월 최고가 9.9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24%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5위 분당구 삼평동에 위치하고 있는 보뜰 1단지 판교 신미주 1층 33평으로 25년 1월 12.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9월 최고가 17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26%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4위 분당구 정자동에 위치하고 있는 정든동아 2단지 1층 20평으로 25년 1월 6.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8월 최고가 8.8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27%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3위 분당구 서현동에 위치하고 있는 시범한신 4층 22평으로 25년 1월 9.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2년 3월 최고가 13.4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29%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2위 분당구 정자동에 위치하고 있는 한솔마을 주공 4차 8층 17평으로 25년 1월 5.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년 9월 최고가 8.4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34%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률 1위 분당구 수내동에 위치하고 있는 파크타운 대림 9층 38평으로 25년 1월 11.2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4년 10월 최고가 17.5억 원으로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36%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